거기가 강자죠. 네.
왜냐면 요즘 또 인기가 또 워낙 많으니까.
캠핑 동호회.
캠핑 동호회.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캠핑을 가서 낚시를 할 수가 있죠.
캠핑 동호회 하늘지붕 회장 그룹 AS팀의 김상웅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닝 동호회 총무 러너스하이의 오우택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데이트 활동이 너무 짧아가지고 아쉬웠는데 이번 점심 식사를 통해 가지고 저희 동호회에 대해서 좀 많이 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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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밖에서 만나니까 <laughs> 생소하네요. 자, 식사 하실까요?
아, 네.
아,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아침에 활동하고 오신 거죠?
네, 저희 공놀이하고
<laughs>
축구하고 왔습니다.
축구하고
어땠어요?
공놀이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아침에 뛰니까 몸도 풀리고.
네.
스트레칭 많이 했겠네요.
네. 스트레칭부터 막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혹시 러닝 해보셨나요?
러닝머신 정도.
저는 5km, 10km, 하프, 풀코스 마라톤 다 뛰어봤어요. 진짜 몸 만들고 준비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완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와.
저희 그 자료 영상을 갖다가 좀 준비했는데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18년부터 동호회 활동을 했었거든요.
네.
마라톤 동호회는 cushioning이 좀 완비된 러닝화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거든요. 기업에서 초청해가지고 저번에 파주 임진각 가가지고 이런 대회 같은 거 나갔었어요.
과장님은 메달이 몇 개 있으세요, 지금?
저는 메달이 수두룩 빽빽한데 좀 보여드리려고 자랑하려고 좀 갖고 왔어요. 저 보시면은 메달이 엄청 많죠?
가득 찼네.
뉴발란스에서 주관하는 10km 마라톤 대회, 2019년에 서울 하프 마라톤, 이건 나이키에서 주관하는 고서울, 이건 2020년도 서울 JTBC 마라톤.
와.
메달도 보시면은 되게 디자인 독특해요.
네, 그렇네요.
쌓이다 보니까 이제 안 뜯는 메달도 있어요.
오, 오.
러닝 동호회도 러닝 동호회지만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도 되게 유리했던 대회예요.
네. 네.
스파르탄 레이스라고 해가지고 그냥 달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장애물 30종을 갖다 통과하고서 산까지 넘어가는 마라톤 대회인데 한 6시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아. 와. 와. 아니면 이 시계도 스포츠워치 그런 거죠.
아, 맞아요. 와이프가 프로포즈 선물로 준.
더 의미 있네. 네.
이거는 그 이상인 울트라 마라톤이라고 100km 뛰는 용도의 시계거든요.
아. 아니면 나중에 울트라 마라톤도 관심 있으세요?
가신
아니요, 관심 없었는데 <laughs> 와이프가 이걸 사주는 바람에 나중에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
마라톤 하려면 아이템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템이 중요하지 않아요. 제일 비싼 러닝화는 저도 40만 원짜리 러닝화가 있는데요. 밸런스도 있고 cushioning도 있고 달라요.
혹시 러너스 하이의 이름 유래가 있나요? 왜?
러너스 하이가 검색하면은 진짜 많이 나와요.
네.
힘들고 지쳤을 때 내가 몸이 좀 가벼워지고 덜 뛸 수 있는 뭐 그런 하이라는 영어 용어에서 유래돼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10km 뛸 때 한 8km 정도의 runner's high가 와가지고
오. 네. 아. 오.
오.
마지막까지 스퍼트를 엄청 내거나 그랬던 경험이 있었고요. 몸에서 에너지가 솟아가지고 내 기량보다 더 up되게 뛸 수 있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 달리는 즐거움을 전파하기 위해서 러너스 하이라는 동호회의 명칭을 갖다 짓게 된 거예요.
진짜 그거 한번 경험해보면 좋겠다. 전 러닝이 가장 저와 안 맞다 선입견을 갖고 있었는데 대화만 했을 때 7점. 제 기준에 7점이면 좀 후하게 준 편이 아닌가.
생각보다 짠데? 전 대화만 했을 때는 9점.
<laughs> 오.
일단 이제 뛰어보면 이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제.
아.
달리기를 시작한 게 흡연을 끊고 건강을 좀 증진시키자는 목적으로 마라톤에 임하게 됐는데요. 동호회 활동하다 보니까 함께 뛰는 즐거움을 알게 돼가지고 회사에서도 함께 뛰는 즐거움을 전파하기 위해서 동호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축구 동호회도 가만 보면 이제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야외 활동하는 것처럼 캠핑 동호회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밖에서 집을 짓고서 노숙을 하는 거고, 축구 동호회 나가가지고 <laughs> 저희 마라톤 동호회도 모여가지고 뛸 수도 있고 혼자서도 뛸 수 있는 즐거움 같은 것들을 갖다가 많이 알리고자 하는 게 좀 목표하고 있습니다.
노숙이라고요? 어.
하나, 둘, 셋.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월에 입사해서 입사하자마자 러닝 동호회에 가입한 러닝을 정말 사랑하는 정경국이라고 합니다.
저희 20분 짧은 데이트 활동이어가지고 몸풀기 스트레칭 잠깐 하고요.
네. 네.
가볍게 조깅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저희 일단은 여기서 가볍게 몸풀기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네. 예. 날이 좋아지고 있어.
네. 저희를 마주 봐주시고
예.
네.
저랑 정경욱 사원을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머리부터 다리까지 가볍게 몸풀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실 여름철에는 짧게 해도 되지만 겨울철에는 부상 예방 때문에 스트레칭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네.
스트레칭 이 정도로 하고 간단하게 드릴 훈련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네.
달리는 동작을 갖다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드릴 훈련 같은 걸 해요. 내 신체의 폼을 갖다 완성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관절을 갖다 넓히는 동작을 먼저 할게요. 이렇게 발목을 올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다른 동작으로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조깅으로 천천히 갑시다. 다음 동작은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네.
먼저 오른발부터 합니다.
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아, 이거 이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맞아? <laughs> A skip이랑 C skip을 하나 배워볼게요.
네.
고관절이나 코어 같은 것들 풀어주는 동작인데 A skip은 이제 스텝을 좀 밟아야 돼요. 무릎 돌리는 동작이랑 비슷한데 하나, 둘, 셋 하는 이렇게 가면서 이 동작을 갖다 반복하는 거예요.
네.
내 무릎 관절 범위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게끔 반복하는 드릴 훈련입니다. 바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C-skip이라는 동작인데 처음에 바깥쪽, 오른쪽 바깥쪽부터 한번 위로 찍어주고
예. 네. 네.
찍어.
앞쪽으로 찍어주고 왼쪽 찍어주고 다시 앞쪽으로 찍어주고 이게 하나입니다.
네.
10개 합니다. 10개. 저 먼저 시범 보일게요.
네.
네.
하나, 하나, 하나.
우와.
같이 따라합시다.
네.
네.
시작! <laughs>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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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계획대로 잘 안 된 것 같고요. <laughs> 아, 준비 과정은 원활했는데 훈련 과정이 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고려해서 운영했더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간단한 훈련 과정은 이 정도이고요.
네.
네.
몸 좀 풀리셨나요?
아, 네.
아, 잘 풀었습니다.
몸 좀 풀렸으면은 짧게 조깅하면서 우리 이런저런 대화를 좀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조깅은 내 기량의 30% 정도만 가볍게. 자, 가보겠습니다.
네.
달리기를 갖다가 완주를 목표로 해가지고 달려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벼운 조깅이 좋고요.
아, 예. 네.
내 기량이 좀 올라갔으면 그때부터 조금씩 빠르게 달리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경욱 씨는 처음 보죠?
네.
네.
경욱 씨가 저희 러너스하이의 another class
오, 에이스인가요?
러너라고 별명이 좀 붙여져 있어요.
오.
사실 뭐 저도 달리기를 시작한 거는 그렇게 오래된 편은 아닌데 포기하는 게 싫어가지고 힘들어도 뛰다 보니까 점점 그렇게 늘어나더라고요.
네. 오. 오.
그래서 뭐 지금 만약에 기록이 안 나오더라도 꾸준히 계속 하시면은 좋은 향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허.
이런 트랙 같은 데서 훈련하는 것도 되게 방법이에요.
오.
왜냐면은 보시면은 경사가 완만해요.
아, 그쵸.
무리한 체력을 요하는 훈련 같은 것도 없고 쉽게 훈련하면서 내 기량 같은 거 테스트도 할 수 있고. 한 바퀴 뛰는데 되게 힘들죠? 이거를 그냥 뛰는 거랑 스트레칭하고 뛰는 거랑 다르고 그리고 이렇게 드릴 훈련을 하고서 뛰는 거랑 달라요.
네. 네. 네.
이 과정을 좀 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힘드신 거면은 러닝 동호회 들어오셔야 됩니다.
네. 아.
아.
들어오셔서 체력도 기르시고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도 날려버리시고 동기들한테도 많은 전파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홍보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가볍게 생각을 했었는데 안 가벼웠어.
8점으로 빡 깎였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아, 쉽지 않았습니다.
아, 저는 러닝을 처음에 7점 줬지만 느낌 그대로 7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를 들어 60분 뽑았다.
네, 제 마음속의 점수도 시간이 늘어난 만큼 감소하지 않았을까.
거기가 강자죠. 네. 왜냐면 요즘 또 인기가 또 워낙 많으니까.
캠핑 동호회.
캠핑 동호회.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캠핑을 가서 낚시를 할 수가 있죠.
캠핑 동호회 하늘지붕 회장 그룹 AS팀의 김상웅 차장이라고 합니다. 예.
출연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계기는 저희가 이제 연령대도 높아요. 좀 연령대를 이번 기회에 좀 낮추고 많은 활동을 좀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예.
하늘지붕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다른 동호회랑은 다르게 이런 도심을 벗어나서 자연의 배경으로 해가지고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다는 거.
몇 분을 소망하시나요?
20분이요.
20분. 자, 우리 저 카메라에. 자, 50분.
와!
와!
야!
<laughs>
우리 사후위원이잖아.
아, 맞아요.
맞습니다.
캠핑 평소 좋아해?
네.
근데 왜 지난번에 내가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때는 가입할 생각이 없었나?
네.
특히? 재민이?
저는 차가 아직 없어가지고.
차 없어도 돼. 아니 우리는 장비 없어도 상관없고.
네.
집이 어디지?
저 지금 집 검암입니다. 인천 검암.
검암?
네.
그럼 내가 데리러 가면 되겠네.
맞네. 검단에서.
오.
그냥 하늘지붕 회원 몇 명이에요?
어. 우리 지금 40명.
오.
오, 맞는데?
<laughs> 왜 이렇게 놀래?
아, 그러니까 그냥 일반 우리 직원만 40명?
어, 40명.
오. 올해 정기 캠핑 몇 번 했어요?
지금 한 번.
아, 어디로 갔다 오신 거예요?
<laughs> 한 번. 지난번에 연천에 갔다 왔는데 거기 연천에 주상절리라고 있어.
네. 에.
거기 앞에 임진강에서 가볍게 또 우리가 낚시도 해. 낚시도 하고 제일 좋을 때가 이제 봄에 꺽지 낚시할 때가 제일 재밌거든.
오. 아.
캠핑을 가서 낚시에서 <laughs> 즐거움을 찾거든.
오.
우리가 그런 약간 특성이 있어.
캠핑을 일반적으로는 막 너무 사람이 많아지면 이제 캠핑장 주변에 민원 들어오니까 시끄럽다고.
음. 음. 어, 맞아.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캠핑장이 있거든.
예, 예.
철원에서 혹한기 했던 거기를 내가 제일 좋아해.
아.
근데 너무 시끄럽게 떠들어서 우리 출입 금지야. 못 가.
<laughs> 아, 저도 캠핑을 가면 왁자지껄 떠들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근데 동호회는 어떻게 하는지가 좀 궁금했어요.
단체 못 가. 음. 음. 아, 근데 무조건 가가지고 뭐 술 먹고 그러지는 않아.
아.
조용조용히 이제 놀긴 하는데, 그러니까 낚시할 사람 낚시하고 자전거 싣고 온 사람도 있어.
어.
그래서 이런 데 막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고, 뭐 등산 좋아하는 사람은 저렇게 나지막한데 저런 데 가면은 거기에 올라가 보고 탐방로 같은 데 올라가 보고 막 그래.
어. 동호회 이름은 왜 하늘지붕?
하늘지붕?
네.
그때도 이렇게 날씨가 되게 좋았어.
네.
예전에 처음에.
네.
그래서 이게 텐트 지붕하고 이렇게 하늘 이 모습이 너무 좋은 거야. 바람도 잔잔하고 너무 좋아서 무슨 이름으로 지을까 해서 이게 하늘지붕이라고.
네.
아, 이거 회장님 만드신 거예요?
텐트 지붕하고. 아니, 나는 아니지. <laughs> 난 아니고 사람들, 그 전임들 사람들이 같이 얘기하다가 그렇게 해서 짓게 됐어.
동호회들 중에 관심도가 제일 높은 데를 찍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음. 음. 어.
각자 하나씩 찍었는데 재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음.
캠핑이었습니다.
아, 캠핑이 <laughs>
아!
축구 힘들었지?
축구.
아유, 축구 힘들어.
축구 근데 막 힘들진 않았어요. 이게 시간이
발 다치고 안 좋아.
러닝은 진짜 힘들더라고요.
러닝도 하고 왔는데
러닝이 가끔씩 본업이 힘들 때도 있잖아요.
그렇지.
러닝이 훨씬 힘들어요.
<laughs> 그냥 뭐 포레스트 검프처럼 달리는 거 아닌가? 아무 생각 없이?
다른 스포츠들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몸 부대끼면서 하는 게 장점이라고 어필을 하더라고요.
축구?
네.
아유, 축구 그거는 막 하다가 막 싸워. 막 심판한테 막 불만 갖고 막 싸워 맨날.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게스트 제도도 있어. 원래는 회비 내고 뭐 하잖아.
네.
근데 회비 안 내고 일단 한번 와봐.
아, 이런 것도 좀 다른 동호회와는.
자고 가도 되고 뭐 술 안 먹고 경험해보고 당일치기로 그냥 가도 돼.
오.
오.
그런 거 진짜 좋은데요.
와, 추운데 이거 불 한번 붙여볼까?
오.
아, 야, 너 조심해야 되겠다.
와, 오.
잘생긴 사람한테 가는 거야.
아니야.
오이씨.
어?
어?
그 말 하자마자?
이게 준비한 것들도 있어. 이게 마시멜로랑 고구마랑 좀 있긴 해.
오. 오.
구워볼까?
한번 구워보시죠.
아, 좋습니다.
그럴까?
오.
보통 고구마를 좋아하는 회원들이 꼭 있어서 고기를 먹고 이걸 안 먹으면 또 서운해한다?
아.
막 뭐라 그래. 회장님 왜 고구마도 안 사왔어요? 이러고.
아, 진짜 이거 하나 켰다고 엄청 따뜻해지네.
네.
보통 이렇게 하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노래 있잖아.
네.
블루투스 스피커 조그만 거에다 음악을 틀어놓고.
네네. 러닝 동호회도 달리면서 블루투스 스피커로.
달리면서.
아, 진짜. <laughs>
그거는 그냥 듣는 거잖아. 그냥 귀에 들리는 거잖아. 이거는 따뜻한 이거 잔잔한 음악과 좋은 공기, 편안한 이 자세, 뭐 마음 이런 거.
그래서 우리
걔는 왜 뛰는 거야 도대체? 아, 이해 안 돼, 이해 안 돼. 그러네, 축구도 뛰네. 아, 우린 안 뛰어.
네, 좋네요.
마시멜로를 굽자. 이게 낫겠다. 이거 불에 너무 가까이 대면 안 되거든.
아, 너무 좀 멀리서 이렇게.
좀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거풀에 한 게 아니라 멀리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도 도전.
굽고 있어. 재민아, 탔어, 탔어, 탔어.
오, 탔어.
이거 방심하면 타.
하나, 둘.
아, 이거지.
오!
오, 이거지, 이거지.
야, 이게 된다고?
오, 냄새 좋아.
냄새 진짜 좋다.
오, 한번 맛봐봐.
자, 맛보겠습니다.
맛만 봐.
아이고.
맛있어? 캠핑 동호회 가입하면 저녁에 이 불빛 볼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럼.
<laughs>
아, 그 화면 있는데. 한자.
아. <laughs>
이거 아니야? 먹고 있는데?
와.
너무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네, 캠핑 진짜 캠핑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laughs> 좋았어요. 아, 캠핑 10점.
저 9.5점입니다.
뭐가 제일 좋았어요?
휴식 같은 느낌?
고구마 구워 먹는 거.
아, 고구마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로라 이거 이렇게 해가 피우는 것도.
100%라고 봅니다. 또 촬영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하나 마나? 네, 100% 하늘지붕 올 것 같습니다. 조금 해서 욕심 부려서 한 120점? 아쉽지만 신규 회원분은 저희 하늘지붕으로 오실 거고, 회장님들께서는 다른 모집 활동 열심히 하세요. 다른 걸로. 예, 고생하세요. 그냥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제 끝!
한 마리라도 건질 수만 있다면.
저도 저는 한 마리가 목표예요. 일단 한 마리 딱 건지는 거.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어부 대표로 나온 이학수 과장입니다. 예. 아이고, 얘네가 배가 부른가? 사장님 찬스를 한번 써볼까요? 사장님.